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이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돌비 C의 기능을 가졌던 F550C의 그 minor change 모델입니다. 그러니까 돌비 C가 빠지고 일반적인 돌비 B 회로만 들어갔던 모델인 워크맨 150이라는 모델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. 사실 minor change이기 때문에 550C 또는 F550C보다는 좀 기능이 빠진 모델이지만 사실 디자인적으로 봐서는 수많은 워크맨 모델 중에 가장 고급스럽고 간결하고 멋진 디자인을 가진 모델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모델을 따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우선 이 모델은 특징적으로 이렇게 고급스러운 가죽 느낌이 나는 그런 지갑 형태의 그런 파우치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. 이거는 뒤를 돌아보시면은 이렇게 허리띠에 찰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벨크로를 벗겨내면은 이렇게 디자인이 나오는데요. 첫눈에 보시기에도 굉장히 깔끔하고 단정한 그런 멋진 디자인입니다. 칼라도 제가 아주 운 좋게 레드 칼라를 소장하고 있고요. 그러면 일단 이 기기를 벨트 클립에서 분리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런 형태입니다. 전면 디자인은 이건 플레이 전용 모델이기 때문에 라디오는 붙어 있지 않고요. 이렇게 깔끔하게 카세트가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투명한 창이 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상단에는 살짝 지워졌지만은 주파수 범위가 20에서 18,000Hz다. 그만큼 좋은 소리를 들려준다는 것이고요. 그 이전의 모델인 F550C에 들었던 DBB, 그러니까 Dynamic Bass Boost. 다만 돌비 C가 빠지고 일반적인 돌비 B noise reduction 기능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상단은 이전에 F550C랑 완전 동일합니다. 그리고 F550C도 그 이전에 중저음 회로인 DBB 회로가 채용됐던 501 시리즈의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데, 보시는 대로 여기 이렇게 껌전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측면에는 AA 배터리를 사용할 때 별도의 배터리 케이스를 장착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F550C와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제 auto reverse 기능을 수행하거나 해제하는 버튼, 그리고 그 다음에 플레이 중에 반대쪽 면으로 회색 재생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그런 녹색 버튼, 그 다음에 rewind, fast forward, stop play, 그 다음에 카세트 개폐도 창. 내부도 완전히 F550C와 동일합니다. EX amorphous head를 채택하고 있고요. 다만 라디오가 없기 때문에 카세트 개폐 도어창은 굉장히 얇습니다. 그리고 상단에는 깔끔하게 볼륨 다이얼과 그 다음에 헤드폰 단자, 그리고 DBB 중저음 회로를 선택하는 그런 노란색 버튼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뒤쪽을 보시면은 F550C와 550C 마찬가지로 여기 돌비 selecting 하는 그런 버튼, 그 다음에 메탈, 그 다음에 일반 테이프를 선택하는 tape selector 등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하단에 이렇게 워크맨 150, 그 다음에 배터리 supply 등 그 제품의 내역이 들어가 있고요. 돌비 noise reduction에 대한 라이센스 내용이 이렇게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.
자, 이렇게 레드 컬러가 있고 저는 이렇게 또 블랙 컬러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. 블랙 컬러 역시 matte한 느낌으로 상당히 디자인이 훌륭한데 사실은 이제 레드 컬러가 사실 훨씬 더 멋져 보입니다. 그래서 지금 중고시장에서도 같은 모델인 경우 레드 컬러가 좀 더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. 그래서 디자인 자체도 고급스럽지만 이렇게 가죽 느낌이 나는 그런 지갑 형태의 벨트 걸이에 이렇게 디자인이 돼서 오히려 저는 그 F550C나 그 이전에 오리지널 모델인 501보다도 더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만은, 어쨌든 이 모델은 minor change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디자인적인 우수성 때문에 많이 주목을 받는 모델로 자리를 잡았습니다. 자, 이상으로 F550C, 워크맨 550C의 minor change 모델인 워크맨 150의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고요. 다음 이 시간에는 또 새로운 모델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